오늘 우리가 은혜 받고 승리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9장 35절에서 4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회중석에 불을 좀 켜면 좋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35절에서부터 38절까지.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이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입니다. 여기에서 내가는 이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으로 여기서 말하는 내가는 나면서부터 소경이었던 그자, 그 나면서부터 소경이었던 자가 하나님의 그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능력을 통해서 이 고침을 받은 그 사람을 말하고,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에서 그를, 여기 그는 앞에 서 계시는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제가 드린 말씀, 전해드린 말씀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순종하여 구원을 얻고 하나님을 방패로 삼는 자, 그래서 불안에서 해방된 자, 그리고 하나님을 인정하여 영광의 칼로 삼고 그 권능에 대한 충성으로 세상을 정복한 우리 성도들을, 이 성도들을 가리켜서 행복한 자라라고 이야기하신다고 제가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십니까? 행복하지 않다 그러면 좀 의심해 봐야 되겠죠? 내가 구원을 받았느냐, 내가 하나님의 자녀냐. 근데 분명히 우리 마음속에는 내가 행복하다는 마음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당장 이 시간에 우리가 예배 드리고 또 이렇게 찬양 드리고 이렇게 우리가 뜻을 같이 하는 이 성도들이 같이 함께 있으니 행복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한 발자국만 디뎌 나가도 세상의 그 많은 시험들, 많은 유혹들, 그런 일들을 당할 때마다 과연 내가 행복하냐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행복하지 않은 자, 하나님을 떠난 자입니다. 행복으로 가는 과정 속에 있는 자, 그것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노력하는 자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분명 우리는 행복한 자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사단의 방해, 유혹, 그리고 말씀드린 것 이외에도 하나님의 시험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포함된 요한복음 9장은 나면서부터 맹인이었던 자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보게 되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들입니다. 사람이 스스로 찾아 깨닫고 지킬 수 있다면, 내가 스스로 그 구원을 찾고 그 구원을 해결해서 내가 영원토록 그 구원의 그 자격을 가질 수 있다면, 내 스스로가 그렇다면 그것은 더 이상 하나님의 선물이 되지 않습니다. 내가 가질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내 스스로가 해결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지킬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늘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지켜주시는 것조차 하나님의 선물이 되는 것입니다. 왜 인간은 하나님을 만나고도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지 그 이유를 오늘 이 시간에 알고 하나님을 온전히 발견하고 붙잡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우리가 살펴볼 것은 못 보는 자입니다. 35절 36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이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이 소경, 눈을 뜬 이 소경이 그 눈 뜨게 된 과정이 말을 하자면 예상하지 못했던 우연 속에 있습니다. 이 소경의 입장에서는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길을 가는데 그 소경이 있는 것을 보고 그 동네가 다 아는 나면서부터 태에서 나오면서부터 눈이 소경이 된 자라 그걸 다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저 사람이 소경이 된 것은 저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이 서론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런 것이 아니다. 저 사람의 죄 때문도 아니고 부모의 죄 때문도 아니다. 이때는 모든 질병을 죄로만 연결시키기 때문에 이 제자들조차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질문을 합니다. 이때 하나님이 하신 대답은 저것은 하나님의 계획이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저 사람을 통해서 일어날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나면서부터 눈먼 태로 태어났다. 그리고 그 계획이 뭔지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기 위해 손바닥에 침을 뱉어서 땅에 있는 흙으로 비벼서 그자의 눈에 이렇게 비벼주고 실로암 시내가에 가서 씻으라. 이 소경은 아직 예수님의 모습을 보지 못하고 음성만 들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말하는 대로 순종해서 그 시내가에 가서 씻었더니 눈이 보이더라는 겁니다. 누구가 상상을 했겠습니까? 이게 성경에도 기록된 바 없었던 기적이라고 본인 스스로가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남에서부터 맹인이었던 자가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세상에 비치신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육안이 열려 앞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가지고 주변에서 말들이 많습니다. 요즘 말 많잖아요. 배구 선수들 때문에. 그것처럼 그 사람이 눈을 뜨게 된 사건을 가지고 이 우리의 그런 성경 속에서 영원한 악역을 맡고 있는 바리새인들이 나타나서 너 어떻게 해서 눈을 뜨게 됐냐. 또 부모를 불러서 이 사람이 나면서부터 그 맹인이 맞느냐. 아주 오래전 옛날 이야기까지 뒤집어냅니다. 막 들춰내죠. 그리고는 또 그 맹인을 또 한 번 더 불러서 추궁을 합니다. 말을 하자면 우리 요즘 하고 있는 뭐 청문회 같은 거죠. 회당에다 불러놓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하나님을 만약에 이 맹인이 부정했었더라면 아마 눈은 떴지만 구원은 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인정하지 못했었더라면 눈은 떴지만 이 구원은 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있는 바리새인들과 그 부모까지도, 즉 자기 자식이 눈을 떴는데도 그 부모까지도 부정을 합니다. 왜 부정을 하느냐? 유대교에서 만약에 그리스도를 인정하게 되면 출교를 당합니다. 출교라는 것은 그때 당시의 교회 분위기로는 모든 그 믿는 유대교인으로서 유대인으로서의 혜택을 다 버려야 되는 그런 과정 속에 있는 것이 출교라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우리 교회에서 쫓아내어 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부모는 자기들이 그렇게 고백하지 못하고 나는 잘 모르겠으니 얘가 다 큰 사람이니까 내 아들한테 물어봐라고 떼앵겨버립니다. 여기서 못 보는 자는 하나님을 모르거나 떠났거나 또 만나려 노력하거나 구원받지 못해 영안이 닫힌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마을 사람들과 바리새인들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7절에서 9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이 말씀 속에 나와 있는 그 지혜, 이것은 구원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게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는 것들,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에 떠오르지 않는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예비해 놓으시고 그것들을 구원받은 자들의 축복으로 숨겨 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사랑하는 이 사람들에게 그것을 미리 마련해서 주셨는데 그 중에 가장 귀한 것이 그리스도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리스도를 보지 못했고 구원을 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 그냥 버려버린 그런 보지 못하는 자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보지 못하지만 인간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게 영적 존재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는 본능이 있습니다. 우리가 식물에게 식물이 햇빛을 향해 자라려는 본능이 있듯이 인간은 하나님을 향해 찾아가려는, 다가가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았을 때 구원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수 있습니까? 사도행전 4장 12절의 말씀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그럼 우리에게 어떤 이름을 주셨습니까? 오직 그리스도를 영안으로 보고 시인하여 영접할 때 우리의 구원이 완성됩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께서 우리가 이미 그리스도를 시인하고 우리 마음에 영접해서 또 우리가 구원받은 자녀로 이 시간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그 흔들릴 때마다 그리스도를 붙잡고 승리하시는 진정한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믿음의 성장입니다. 37절 38절 본문 말씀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이제 드디어 이 맹인이 그리스도를 인정했습니다. 처음 만나서 음성만 들었을 때 얼토당토 않은 그 흙을 눈에 발라서 가서 씻으라 했을 때, 그때 순종해서 냇가에 가서 이 눈을 씻었던 그 친구가, 저 같으면, 여러분들 같으면 어떻게 했습니까? 당장 그분을 찾으러 가지 않을까요? 그거는 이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아, 이분이 메시아구나, 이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 도대체 하늘에서 온다니까 우리가 내가 당장 찾아가서 감사의 인사를 드려야겠다라고 생각하겠죠. 근데 그것을 안 했어요. 마을로 가서 자기의 눈 뜬 것을 보여줬고 부모에게 가서 눈 뜬 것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또 이 맹인을 바리새인들이 데려다가 도대체 누가 너의 그 눈을 뜨게 했느냐 막 소문이 도니까 추궁하는 과정에서 참 재미있는 것이 이 맹인이 신앙의 성장을 가져오게 됩니다. 믿음이 성장을 합니다. 그 시련 속에서.
그래서 이 본문의 11절의 말씀을 보면 바리새인들이 추궁을 하니까 이 맹인이, 이 눈뜨게 된 맹인이 어떻게 대답을 하냐고 하니 예수님을 그냥 예수라 하는 사람, 이렇게 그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17절에 보니까 계속 이렇게 추궁을 다 받으니까 자꾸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마음속에 담아서 과연 이게 어떻게 해서 일어난 일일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거는 예사로운 사람이 아니다. 선지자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33절에 보면 또 추궁을 하니까 재차 불러서 두 번째 신문을 들어가니까 또 그 사이에 많은 생각들을 하고 많은 것들을 마음에 품어보고 과연 내가 뭐라고 대답할까 고민을 했겠죠. 그런 곤란과 시련 속에서 하는 대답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왜냐니까 나면서부터 소경이었던 자가, 맹인이었던 자가 눈을 뜨게 됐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다고 자기 스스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바리새인들에게 면박을 합니다. 아니, 내 눈을, 나는 어릴 때부터 나면서부터 눈이 멀었는데 이 눈을 뜨게 한 사람이 그 사람일 리가 있느냐? 하늘로부터 온 사람이지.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본문의 말씀 38절에 예수님이 자기 때문에, 자기가 베푼 그 은혜 때문에 이 사람이 곤란한 지경에 빠졌다는 것을 소식을 들으시고 출교까지 당했다는 것을 이야기를 들으시니 예수님께서 친히 찾아가셔서 그 맹인을 찾아갔습니다. 왜? 출교까지 당했다는 것은 유대인과 마음을 맞췄다, 이게 아니라는 거죠. 유대인이 이야기하고 있는 바리새인들이 이야기하고 있던 그 추궁에 대해서 반박을 했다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출교를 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시니까 그를 찾아가서 그에게 이야기하십니다. 믿느냐? 믿고 인자를 믿느냐? 인자라는 말은 우리가 메시아를 이야기할 때 이제 예수님께서 이 성경을 쓸 때 잘 쓰는 표현입니다. 인자를 믿느냐? 믿고 싶다. 그가 누굽니까? 라고 대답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이 본문에서 네가 본 자다. 네가 그를 봤다. 지금 내가 너하고 말하고 있는데 그 말하는 내가 그 인자다. 내가 메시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제서야 이 눈뜨게 된 맹인은 확신을 가지고 엎드려 절을 합니다. 믿음을 고백하면서. 그전까지는 긴가민가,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이렇게 흔들리고 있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야 이분이 진정한 내가 찾고 있던 그분이다라는 것이 확인이 되고 나서야, 확인을 해주시고서야 마음속에 성령이 들어와 그것을 인정하게 된다. 이 맹인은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은 은혜를 입었습니다. 우리가 다 겪고 있는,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로 고난을 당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고난 속에서 바리새인들에게 또 주변의 사람들에게 그 부모에게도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되어지는 전도 아닙니까? 바리새인들 불러서 그 부모들 앞에 자기가 눈뜨게 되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마을 사람들 앞에서 신문을 당하면서 그 내 눈을 뜨게 하신 자가 누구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를 만나 시인을 하면서 이 사람이 변화되어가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했고 또 이분이 예수님을 증언하였습니다. 이게 복음을 전한 것이지 않습니까? 이 자는 기적을 또 경험했고 시련도 고난도 경험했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전도도 경험했습니다. 이러한 이 전도자의 역할 속에서 이 믿음이 성장한 것입니다. 주로 시인하고 믿음으로 확실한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8절의 말씀처럼, 그러므로 1장 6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할 수밖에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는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렇듯이 이 맹인은 모든 것을 인정하고 기쁨으로 예수 앞에 믿음을 고백하고 절을 했습니다. 이 38절의 이 짧은 한 구절이 우리가 드려야 할 예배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찬양으로. 이 예배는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찬양의 종합적인 형태입니다. 기도도 하나님의 모습을, 하나님과 대화하는 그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내는 찬양이고, 우리가 불러드리는 노래도 하나님의 영광을 이야기하는 그 찬양이고, 또 우리가 하고 있는 헌금도 하나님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물질에 대한 그 하나님의 물질을 돌려드림으로써 내 삶을, 한 주간의 삶을 드리는, 또 한 달간의 그 삶을 드리는 찬양이 됩니다. 그 돈을 어떻게 벌었느냐, 한 주간에 한 달간의 내 삶이 어땠느냐를 돌아볼 수 있는 그 돌아보는 과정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이 됩니다. 그뿐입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이렇게 일을 하는 것도, 청소하는 것, 또 이렇게 우리가 어떤 뭐 문서를 만든다든지, 또 뭐 전도지를 접는다든지 주보를 접는다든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 이름으로 행하여지는 찬양이 됩니다. 이런 찬양 중에 가장 엑기스인 것들, 그것들을 다 모아서 이 한자리에서 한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래서 그 예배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제사라 하면, 구약의 제사라 하면 번제를 드렸습니다. 내지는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뭔가 제물을 드리는 것이 제사였습니다. 그래서 그 제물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고, 또 우리가 그 제물을 통해서 죄사함 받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말씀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고 나서 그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우리 죄를 다 대신하시고 그 영광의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이 세상에 만방에 선포하신 다음에 우리에게는 더 이상 번제를 드릴 제사가 없습니다. 무엇을 드려야 됩니까? 여러분들 자신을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내 자신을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은 너의 한 주간 동안 승리할 말씀은 이것이다. 한 해 동안 승리에 네가 붙잡고 가야 될 말씀은 이것이다라는 것들을 예배를 통해서, 그 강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다양한 찬양 속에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 각자가 각자의 하나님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요한복음 9장의 육안의 이 소경이 세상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육안이 열려 세상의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핍박과 시련 속에서 복음을 전하고 믿음이 성장하여 다시 그리스도를 만나 주를 시인하고 믿음으로 고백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영접, 기도, 그리고 전도의 체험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 본질입니다. 우리가 이 메시지가 끝나고 나면 이제 길 만드시는 주라는 찬양을 부를 것입니다. 이 강단이 왜 있고 평소와 다른 모습으로, 처음 오시는 분들은 모를 수도 있지만 왜 평소와 다른 모습으로 하냐? 우리가 3월 13일 날 설립 감사 예배 때 전체 연합 찬양으로 드릴 곡이 이 곡입니다. 그래서 오늘 리허설을 합니다. 오늘 드리고 그때 더 드리면 우리가 좀 더 여유롭게 드릴 수 있겠죠. 그 가사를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난 다음에 찬양이 시작될 때 여러분들께서 함께 이 가사를 마음으로 찬양하시고 노래를 아시는 분들은 함께 부르셔도 됩니다. 길 만드시는 주, 주 여기 함께 하시네. 나 예배해, 나 예배해. 상한 자 치유하시네. 나 예배해, 나 예배해. 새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은 멈추시지 않네. 하나님은 새 일 행하시네. 주 여기 역사하시네. 나 예배해, 나 예배해. 죄인을 돌이키시네. 나 예배해, 나 예배해. 주 여기 함께 하시네. 나 예배해, 나 예배해. 모든 맘 위로하시네. 나 예배해, 나 예배해. 아멘.
빛으로 시작하는 이 창조의 섭리, 또 빛을 찾으려는 인간의 본능, 이 모든 것을 빛이신 예수님에 의해 보고 못 보고가 결정됩니다. 이 빛이신 예수님이 없으면 있는 것도 보지 못합니다. 눈에 보이는 물질도 보지 못합니다. 이 빛이신 예수님이 있으면 내 눈에 보이지 않는 것도, 원래 보이지 않는 것도 내 눈에 보이게 됩니다. 그것을 보고 영안이라 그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영안을 열어서 보고 또 붙잡아서 놓치지 않고 이 예술의 현장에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믿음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이 말씀, 우리가 이 소경처럼 눈이 멀어 이 육의 그런 눈이 멀어 육안이 멀어 하나님을 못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영안이 멀어 하나님을 못 보고 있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십시오. 이 말씀을 통해서 그 영안이 닫혀 하나님을 못 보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그들에게 우리의 말씀, 그 복음의 말씀, 하나님이 주신 그 우리의 사명을 다할 수 있는 그 말씀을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현장에서 우리가 시달리더라도, 그 고난을 받더라도 그 고난이 곧 우리가 전도가 되는 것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 고난을 받는 우리의 자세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진정한 순종과 충성의 자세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